말씀과 함께하는 따뜻한 오늘 큐티온.
사람이 땅 위에 번성하기 시작할 때 그들에게서 딸들이 나니 하나님의 아들들이 사람의 딸들의 아름다움을 보고 자기들이 좋아하는 모든 여자를 아내로 삼는지라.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나의 영이 영원히 사람과 함께 하지 아니하리니 이는 그들이 육신이 됨이라. 그러나 그들의 날은 120년이 되리라.
당시에 땅에는 네피림이 있었고 그 후에도 하나님의 아들들이 사람의 딸들에게로 들어와 자식을 낳았으니 그들은 용사라 고대의 명성이 있는 사람들이었더라. 여호와께서 사람의 죄악이 세상에 가득함과 그의 마음으로 생각하는 모든 계획이 항상 악할 뿐임을 보시고 땅 위에 사람 지으셨음을 한탄하사 마음에 근심하시고,
내가 창조한 사람을 내가 지면에서 쓸어버리되 사람으로부터 가축과 기는 것과 공중의 새까지 그리하리니 이는 내가 그것들을 지었음을 한탄함이니라.
그러나 노아는 여호와께 은혜를 입었더라. 이것이 노아의 족보니라. 노아는 의인이요 당대의 완전한 자라. 그는 하나님과 동행하였으며 세 아들을 낳았으니 셈과 함과 야벳이라.
말씀과 함께하는 따뜻한 오늘 큐티온, 오늘의 큐티온을 기도함으로 시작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오늘도 저희에게 주님의 말씀을 묵상할 수 있는 모든 상황과 마음을 허락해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주님의 말씀을 붙잡고 깊이 묵상하며 나아가는 저희들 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창세기 1장부터 5장까지는 하나님이 세상을 창조하시고 아담과 하와로부터 셋과 에노스에 이르기까지 인간의 죄가 어떻게 커져 나가는지를 보여줍니다. 전날 5장에서 볼 수 있었던 것처럼 수많은 시간과 대를 거쳐 사람의 수는 날로 날로 늘어났습니다. 늘어난 숫자만큼 하나님의 본래 의도대로 살았으면 좋았겠지만 사람의 죄는 더해져만 갔습니다. 저는 오늘의 말씀을 묵상하면서 죄악이 더해져가는 세상 속에서 하나님의 시선과 인간이 가지고 있는 시선의 차이를 보게 되었습니다. 특별히 4절 말씀을 보았으면 좋겠는데요. 제가 다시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당시에 땅에는 네피림이 있었고 그 후에도 하나님의 아들들이 사람의 딸들에게로 들어와 자식을 낳았으니 그들은 용사라 고대의 명성이 있는 사람들이었더라. 4절 말씀에는 네피림이라는 이름이 나옵니다. 네피림은 거인족을 지칭하는 이름으로 보통의 사람보다 신체적 조건이 좋은 사람들을 가리킵니다.
이들은 많은 사람들 안에서 하나님의 아들들, 용사, 고대의 명성 있는 사람으로 여겨졌는데 그만큼 특출난 사람으로 여겨진 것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런데 이 네피림의 숨겨진 의미를 어원 나팔이라는 히브리어에서 발견할 수 있는데요. 네피림의 어원 나팔은 떨어지다, 추락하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네피림을 조금 더 입체적으로 보자면 단순히 거인족, 하나님의 아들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추락한 하나님의 아들들, 하늘에서 떨어진 하나님의 아들들, 보통의 사람보다는 특출날지 모르겠지만 그들은 사실 위에서 아래로 추락해버린 사람이라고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사람의 눈으로는 특출나 보이지만 하나님의 눈에서 이들은 이미 하나님을 떠나 추락해버린 사람들에 불과했습니다. 즉 네피림은 사람들 사이에서는 대단한 존재였으나 하나님이 보시기에는, 하나님 앞에서는 보잘것없는 존재였던 것이죠. 이것이 오늘날 우리에게 주는 의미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보기에 인류는 눈부신 발전을 이룩했습니다. 많은 가치들을 생산해냈습니다. 인류가 지금까지 이룩해 놓은 것들을 보고 있노라면 참 놀랍기도 합니다. 이것 자체가 나쁜 것은 아닐 겁니다. 열심히 생육하고 피땀 흘린 노력의 결과물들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인간의 번영과 발전으로 이룩한 것들을 가지고 하나님을 외면하고 등한시하는 그런 하나님 없이 살아가는, 하나님 없이 아무렇지 않게 돌아가는 세상, 그리고 그 세상을 동경하고 바라보는 모습들은 잘못된 모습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피림의 타고난 신체 조건 자체가 나쁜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그들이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고 떨어진 존재들이라는 사실이 덮여진 채 그들의 타고난 신체 조건과 특출난 모습만이 칭송받는 것이 잘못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가 세상을 하나님과의 거리에 비추어 생각하기보다는 그 능력치와 결과물을 가지고 생각하는 것 또한 네피림을 칭송하고 동경하는 과거의 사람들의 모습과 닮아있는 모습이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하늘로부터 떨어진 자들이 땅에서 특출난 모습을 보이는 것은 우리와 비교할 수 없는 하나님의 능력이 드러나는 것이기도 합니다. 이미 하늘에서 떨어진 자들이기 때문에 그들이 아무리 땅에서 특출나다 할지라도 사실상 하늘의 능력에는 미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그렇기에 땅에 있는 것만을 바라보는 것은 여러모로 어리석은 일임에 분명합니다. 하나님은 땅의 것을 바라보며 하나님과 전혀 상관없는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을 보고 슬퍼하십니다. 이 땅에 대단한 것 그 이상, 그 너머에 계시는 하나님을 바라보지 못하고 이 땅에서 그것만을 바라보며 허우적거리는 사람들을 보며 안타까워하시는 것입니다. 요즘 우리의 삶을 돌이키며 돌아보며 오늘의 묵상을 매듭짓고 이 질문과 함께 묵상을 이어나가고자 합니다.
우리는 무엇을 바라보며 살아가고 있나요? 나의 관심, 나의 생각은 어디를 향해 있습니까? 이것이 오늘 여러분들께 드리고 싶은 묵상 질문이 되겠습니다. 창세기에 사람을 바라보셨던 하나님께서 오늘 나의 모습을 어떻게 바라보고 계실지 묵상하며 큐티온의 시간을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오늘도 주님이 허락하신 이 시간 주님의 말씀을 묵상할 수 있게 해주심에 감사드립니다. 네피림, 하늘에서 떨어진 하나님의 아들들이 칭송받는 이 땅 가운데에서 우리가 이룩해놓은 모든 것들을 바라보며 칭송하고 대단하다 여기는 이 세상 가운데에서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한 분만을 바라보며 나아갈 수 있는 저희들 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땅의 것에 기쁨을 찾는 것이 아니라 하늘의 것에서 기쁨을 찾는 저희들 되기를 원합니다. 주님, 오늘도 저희에게 넉넉한 힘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